자, 한아고 반주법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반 기본적으로 코드의 구조음은 알고 계셔야지 이제 화음이 되죠. 예를 들면 C키를 예를 들면 어, C, F, G, C 일, 사, 오 도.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기타 우쿨렐레에서 그런 게 있지만 사 비트부터 하죠, 보통. 그럼 사 비트는 화음을 그대로 네 번 치면 되죠. 차이점은 코드를 누르는 게 아닙니다. 그죠? 직접 소리를 다 내는 거죠. 네, 이게 사 비트 개념이죠. 나비야 나비 이런 개념이죠. 자, 사 비트. 그 다음에 팔 비트. 어, 조금 어, 스트로크가 안 되기 때문에 한아고는 핑거로 좀 한다고 보시면 돼요, 반주를. 그래서 이런 식의 형태가 반주가 팔 비트가 되겠죠. Down up, down up, down up 이런 식으로. 혹은 네, 더 풍부하게 쓰기 위해서 더 실어주는 거죠, 음을. 사 도 이런 식으로 팔 비트 표현. 네, 그 다음 칼립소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딴, 따다, 으따, 다다, 딴, 따다, 으따, 다다. 그래서 스트로크가 안 되기 때문에 핑거로 다 채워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 사 비트 나누고 엇, 엇을 제가 쳐서 표현했죠. 엇, up, down, up 연결하면 down, down, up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percussive 반주 보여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따다 으따 다다 으따 가볍게 해주시면 되고, 셔플. 가장 큰 차이점은 뭐예요? 코드를 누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코드를 누르는 게 아니고, 물론 다른 코드를 사용하면 우리 지판에 음을 바꿔줘야 되죠, 반음계를 이용해서. 그렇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오른손으로 두 가지 경우를 다 하는 거죠. 코드와 위치 멜로디까지. 그래서 노래 반주를 하시면 이제 충분히 기본적인 멜로디는 다 되죠. 어, 십육 비트를 제가 이제 조금 봤는데 십육 비트는 약간 쓰리 핑거 형태예요. 그러니까 조, 조개 껍질 묶어. 네, 이렇게 음을, 음 구조를 알아야지 이제 이 반주가 가능하겠죠. 이렇게 연주하시면 아마 완성이 되실 거예요.